부등식 보겠습니다. 이거를 원래 어 선생님이 고이 애들 가리키는 첫 해에는 어? 첫 해에는 뭐냐? 원으로 가르쳤거든. 원도 가르쳐줬거든요. 원을 가르쳐줬는데 그럼 코사인은 잘해. 코사인, 아, 사인을 잘했구나. 사인을 잘해. 근데 코사인을 못해요. 왜 그러냐면 사인은 사인은 y 값이기 때문에 그냥 그래프 그리면 눈에 보여. 근데 코사인은 x 값이니까 그걸 헷갈려해. 그래서 못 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프 그려. 알았지? 어? 어, 그래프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in x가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대요. 됐어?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돼. 이거 그래프 그리면 돼. 어? 이제 익숙해지면 이런 간단한 것들은 굳이 뭐 이렇게 안 그려도 돼. 간단한 것들은 익숙해지면. 그래프를 완전히 이해하게 되면. 근데 이해하지 않았다 그러면 일단 무조건 그려. 알았니? 솔직히 나도 지금도 그려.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루트 이죠? 그죠? 이분의 루트 이야. 클 때잖아.
네.
그지? 여기가 이분의 루트 이야. 클 때잖아. 여기 구하는 거라고. 여기. 맞아?
네.
그럼 여기 x 여기 구하고 여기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요 사이일 때잖아.
네.
이걸 파악하면 돼. 됐어?
네.
그럼 여기가 얼만데? 사분의 파이야. 맞아요?
네.
여긴 그럼 얼마야? 얘가 사분의 파이니까 여기도 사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사분의 삼 파이야. 그래서 x가 어떻게 돼? 사분의 파이에서 사분의 삼 파이야. 됐어요?
네.
됐어?
네.
어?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평행이동한 거죠, 평행이동. 그지? 자, 보자. 잘 봐. 지금 x의 범위가 어떻게 돼? 영에서 이 파이야. 근데 코사인 뭐야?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니까 얘를 내가 치환을 할 거라고. 알겠어?
네.
치환하면 얘 어떻게 돼요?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서 어떻게 돼?
육분의 십일 파이가 되겠지. 맞아요? 여기 마이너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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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육분의 일 파이 해야 되니까. 그지? 됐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래서 얘 나는 코사인 t를 그릴 건데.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니까 이렇게 하나 더 조금 더 이쪽으로도 해놓으면 되겠지. 좋겠지. 영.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그지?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맞아요. 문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지? 그럼 코사인 이분의 일이 얼마지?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서부터 찾아. 코사인 이분의 일이 얼마? 어, 코사인 얼마가 이분의 일이지?
육십.
요렇게 따졌을 때 육십이라고. 맞아요?
네.
어? 맞아?
네.
육십. 육십이면 얼마야? 삼분의 파이지?
네.
여기서부터 요 모양이 삼분의 파이야. 그럼 요 길이가 삼분의 파이라고요. 맞아요? 지금 여기 파이지? 이 길이가 뭐야?
삼분의
삼분의 파이야. 그럼 이제 얼마야? 삼분의 이 파이. 여기는 얼마야? 삼분의 사 파이가 되겠지? 그죠?
네.
근데 작거나 같을 때잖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만 되겠네. 그지? t가 삼분의 이 파이에서 삼분의 사 파이일 때야. 다른 데 돼, 안 돼? 안 돼. 근데 우리는 누굴 구해야 돼? x 구해야 되잖아. 여기에다가 육분의 파이를 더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육분의 오 파이에서 이게 얼마야? 육분의 팔이니까 육분의 구 파이까지. 됐어요? 어?
네.
돼?
네.
돼, 안 돼? 안 돼?
거라.
어?
거라. 네.
알았어, 알았어. 밑에 거 풀어보세요. 예, 밑에 거 홀수번만 해, 아, 짝수번만 해볼게요. 짝수번. 알았지?
여기다 풀어도 돼요.
아, 넌 거기다 풀면 답이 보이는데 그냥 옆에다, 아, 거기다 안 되고 연습장에다 풀어야지.
누가 풀었는데?
뭐?
누가 풀었어요? 저도 한 장 주고.
뭐?
저도 한 장.
쟤도 한 장 줘. 너 많으니까.
예.
모르는 거 있으면 다 질문해요.
음.
됐어요? 다 했어요? 아직 안 됐니?
잠깐만요.
네.
음.
이백사십칠 번에 육 번 잘 모르겠어요.
몇 번?
육 번.
육 번. 지금 이거 뭐 어려울 수 있어. 어려울 수 너무나 당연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뭐 그려야 돼? 우리는 그래프. 자, 탄젠트 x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일. 근데 영에서 당연히 다행히 파이까지만 그리려네. 그죠? 그러면 탄젠트 이거 t 하면 또 헷갈리니까 k라고 둘게요. 일 이렇게 되겠지? 그지? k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삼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사 파이까지가 되겠네. 그지? 맞아? 맞아. 그러면 탄젠트 k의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 파이. 맞아요? 파이. 삼분의 사 파이니까 좀 더 그릴까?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 그지? 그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에서 얘가 점근선, 점근선. 점근선이고요. 여기 점근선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좀 색깔을 다르게 할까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일, 일 찾아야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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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은 얼마였더니?
사분의 팔.
예, 그럼 일이 요쯤 될 것 같아. 요쯤, 요쯤, 요쯤이 일 될 것 같아. 일. 그러면 여기가 사분의 파이. 여기는 얼마야?
사분의
사분의 오 파이 되는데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구하면 돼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삼분의 파이면 어디 있어? 여기에 있겠지. 이 사이에. 여기서부터. 맞아요?
네.
어? 어?
네.
어디까지? 삼분의 사 파이면. 삼분의 사 파이면, 어? 삼분의 사 파이면 얘보다는 안 되죠? 삼분의 사 파이면 어디쯤에 있겠어? 여기까지 있겠네, 여기까지. 그지? 요 정도까지. 맞아요? 어? 됐어? 근데 일보다 어떨 때 구하는 거야? 작을 때 구하는 거야. 우리는 지금 여기만 볼 거거든. 잘 봐. 여기, 여기까지만 볼 거야. 여기까지만 요렇게. 됐어요? 어? 됐어? 그러면 일보다 작을 때는 지금 여기가 일이잖아.
네.
그럼 우린 여기 봐, 안 봐? 안 볼 거야. 헷갈리니까. 됐어?
네.
그리고 여기까지만 볼 거잖아. 여기까지. 그지?
네.
일보다 작을 때는 지금 누구야? 얘네만이지. 얘네만. 조금 안 헷갈리게. 그러니까 여기 일보다 작을 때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될 거라고.
그지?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K가 어디에서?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을 때니까 오 파이보다는 작아야 되지만 얼마보단 커야 돼? 이분의 일 파이까지보다는 커야 돼. 이걸 반드시 체크해야지.
네.
됐어?
네.
근데 K는 뭐였어? K는 뭐다? X 플러스 삼분의 파이다. 이분의 일 파이. 우리는 K를 구할 게 아니라 얼마를 구할 거다? X를 구할 거다. 빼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육분의 파이.
네.
육분의 일 파이. 그래서 여기는 십이분의 어? 십일 파이, 십일 파이. 뭐 이렇게 됐습니까?
네.
어려울 수 있어. 탄젠트. 이걸 왜, 뭐 때문에 그래? 점근선. 점근선 때문에 그래. 됐어요?
네.
그리고 하나 또 조심할 게 있어. 부등식에서 뭐 뒤에 나오려나 모르겠지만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사인이 일보다 작을 때를 하라 그러거든. 그러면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작고 막 이분의 일보다 클 때 뭐 이렇게 구하라 그래. 어? 그러면 잘 봐요. 조심해야 될 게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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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 이분의 일 그리고 일 그리겠지?
네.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얘를 빼야죠. 됐어?
네.
어? 얘는 아니다. 알겠어?
네.
됐습니까?
네.
어, 그거를 잘 체크해야 된다. 됐어요?
네.
됐지?
네.
그리고 얘도 잘 봐. 사인이 만약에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찾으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는 빼, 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여기 뒤쪽도 다 체크를 해줘야 된다고. 여기만 체크하면 안 되고.
네.
됐어요?
네.
무슨 말인지 알아? 지금 좀 대충 그랬는데 여기가 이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보다 작은 데는 여기랑 요만큼이라고요. 맞아요?
네.
요거 다 써줘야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알았어, 몰랐어? 이준.
네.
뭘 내야? 알았냐고 몰랐냐고.
네. 알았어.
어. 자. 그러면 지금 어, 어 아홉 시? 아, 삼 분에 시작할게요.